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돈세영이 요새 라방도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라방을 하루 쉬었습니다. 라방에서 구독자 분 중에 SK그룹을 좀 분석을 요청하셔서 라방에서 가볍게 설명하기는 SK가 너무 좀 버거워서 하루 정도 공부를 하고 오늘 방송을 합니다. 이게 녹화 방송이에요. 라방 아니에요. 대한민국 종합주가는 거시경제, 미국 시장이 나쁘고 우크라이나 전쟁, 총괄적으로 거시경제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거시경제가 좋지는 않아요. 금리가 급격히 오르는 분위기고 물가도 지금 안 잡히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환율이 천정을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돈세영도 개인적으로 너무 걱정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언젠가 거시경제는 안정화되고 시장이 좋아지고 자본주의에서는 종합주가는 우상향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에 좋은 주식은 상승을 하게 돼 있습니다. 좋은 시장이 왔을 때 100% 갈 주식, 그런 주식을 찾아서 투자하는 게 현명하겠죠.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회사 SK를 오늘 소개합니다. SK는 SK그룹의 지주사입니다. 한마디로 대장이죠. SK그룹의 대장. SK하이닉스 있죠. SK네트웍스 있죠. SK텔레콤 있죠. 계열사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 중에 왕 중에 왕이 SK예요. 그래서 SK는 총괄적으로 SK그룹이 좋은지 나쁜지 봐야 되는데, SK가 대표적으로 반도체하고 있고 통신하고 있고 그리고 배터리하고 있고 여러 가지를 하기 때문에 세밀하게 분석하기는 힘들어요. 결론은 뭐냐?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좋아지고 세계 경제가 좋아지면 분명히 갈 주식이 SK입니다. SK를 제가 정밀 분석을 하니까 딱 한 단어가 요점되더라고요. SK는 우린 자사주 소각해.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대한민국 선두를 달리고 있는 회사가 SK 같아요. 주주 환원에 배당만 많이 준다고 좋은 주식이 아니라 배당 많이 주면 좋죠. 하지만 또 자사주를 매수해서 숫제 소각을 하는 회사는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수가 주니까 기업 가치가 점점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SK는 배당 정책을 꾸준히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 대한민국에서 우리 자사주를 매수해서 소각하는 회사는 제가 보기에는 별로 없습니다. 삼성전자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SK가 자사주를 소각해. 아주 으뜸 중에 으뜸 회사입니다. SK는 보이는 이미지처럼 계열사가 엄청 많습니다. 이런 걸 중간 지주회사라고 해요. SK이노베이션, SK네트웍스, SK네트웍스는 SK네트웍스 서비스가 있고 SK매직이 있고 SK렌트카가 있어요. 그리고 SK텔레콤은 얼마 전에 존속법인이라는 걸 또 만들고 투자회사도 만들었어요. 이 아래에 우리가 알고 있는 SK하이닉스 11번가 기타 등등이 이렇게 많죠. 그리고 SKC가 있고 SK네슬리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또 그 아래에 SK에너지, SK종합화학, 가스업체 같아요. 도시가스, 전북에너지서비스, 강원도시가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연동된 게 SK건설이 있고 SK실트론 있고 SK바이오팜이 있습니다. SK는 또 바이오의 강자예요. 또 여기에 SK디스커버리가 있는데 이거는 같은 SK를 지지만 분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뉴스가 SK디스커버리가 SK케미칼을 지분을 공개 매수하면서 SK케미칼이 10% 이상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SK하고는 SK디스커버리하고는 제가 보기에는 상관이 없다. 보이는 이미지처럼 계열사가 많고 그리고 하는 분야가 많아요. 배터리도 있지, 바이오도 있지, 통신회사도 있지, 렌트카 하는 것도 있지, 많습니다. 그러니 SK는 어떤 섹트가 가는 것보다는 거시경제가 좋고 대한민국 주식시장 종합주가가 올라갈 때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다는 거죠. 단점은 이 하락장에서 그렇게 강하게 갈 수가 없는 구조인 거죠. 다만 배당받고 버틸 수 있다. 배당을 많이 주고 주식을 매수해서 소각도 한다. SK의 대주주 현황인데요. 최태원 회장님께서 25%를 갖고 있고 자사주가 23%를 갖고 있습니다. 24%. 그리고 국민연금이 8%대. 국민연금이 내가 욕을 많이 하지만 국민연금이 또 가지고 있는 주식이 이렇게 8%대면 좋으니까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또 그렇게 국민연금이 역적 같은 놈들이 그렇게 분석력이 떨어지진 않아요. 국민연금이 지분이 많이 갖고 있으면 우량주입니다. 그래서 대주주 합계를 보면 58%, 시장에 유통되는 거는 한 40%라고 봐야죠. 한 58%, 한 60%는 꼼짝도 않는 대주주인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좋아지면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겠죠. SK는 지주회사입니다. 대표적인 지주회사예요. SK 대장 중에 대장. 이런 지주회사는 배당 정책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SK 배당 정책을 제가 한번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경상이익에서 배당 수입은 30% 이상 준다. 이게 좀 해석하기 힘든데 하여간 이익금에서 30%는 배당으로 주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매년 시총의 1% 이상을 자사주 매입한다. 근데 이 자사주를 소각한다고도 하죠. 소각. 지분을 없앤다는 거예요. 그게 매년 이렇게 1% 없애면 기업이 어떻게 됩니까? 주식수가 줄으니까 희소성이 생기고 유통 물량이 없어지니까 주식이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초우량 주식이 될 가능성이 많죠. 올해 2천억 자사주 매입 소각한답니다. 6개월 동안 취득 후 내년 3월 전량 소각. 그러니까 주식수가 준다는 얘기죠. 라이프 자산운용 이채원 의장은 자사주 10%를 10%가 180만 주 되나봐요. 소각을 요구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라이프 자산운용은 SK의 대주주는 아니지만 입심 좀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죠. 주식을 좀 그래도 우리보다는 많이 갖고 있으니까, 야 니들 자사주 많이 갖고 있는데, 자사주가 아까 20%였잖아요. 자사주가 20% 있었어요. 대주주 현황도 알아야 돼요. 20%를 갖고 있는데 여기서 반은 10%는 소각해도 될 것 같아. 소각 좀 하자, 이런 거죠. 만약에 이채원 회장이 대단한 사람은 아니에요. 저도 잘 모르는 사람인데 자산운용의 의장이랍니다. 그 사람이 이제 주주로서 요구를 하는 거죠. 야, 니네 20%니까 10%만 소각하자. 그럼 주식 빵빵 갈 거야. 이렇게 찔러보는 거죠. 이런 찔러보는 거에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채원 의장은 저희 같은 소액주주의 대표인 거죠. 10%가 소각이 되면 바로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제발 자사주 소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 주도 없지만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 이렇게 소각을 해야 저는 LG전자 우선주의 대주주인데, 그래야지 LG전자도 뭐 소각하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이쪽이 해줘야 저쪽도 해주고 그런 거죠. 21년 5,315억을 주주 환원했어요. 여기에는 2천억 빼고는 배당으로 준 거고요. 이게 중간 배당도 주나 봐요. 제가 완벽하게 공부는 하지 않았어요. 근데 주주가 이렇게 삼성전자도 중간 배당을 줘요. 근데 SK도 중간 배당을 1,500원 준다고 신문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안 받아봐서 모르겠지만 신문에 중간 배당도 준다, 1,500원 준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2천억 자사주 포함. 그러니까 자사주도 이게 소각을 하기 때문에 5,315억이 배당만 주는 게 아니라 이것도 포함인 거죠. 포함이다. 한마디로 배당 정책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에서 으뜸 중에 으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최고인 것 같긴 해요. 삼성전자는 지금까지 20년 동안 지속적인 배당을 늘리고 해줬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삼성전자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주주혜택 삼성전자가 환원해서 주주 삼성전자가 제가 주식 처음 할 때 5만원이었는데 지금 300만원에 가 있는 겁니다. 과거를 뒤돌려보면 SK도 배당을 잘 주고 기업에게, 아니 주주에게 이렇게 환원을 하면 주식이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SK 재무를 분석하겠습니다. 19년부터 97조, 20년도에는 80조, 매출이 줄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아직 모르겠습니다. 21년도엔 98조로 늘었어요. 근데 올해는 125조로 매출액이 급성장을 했어요. 근데 제가 봐서는 그 이유가 고유가가 되면서 그 SK 정유 쪽, SK 정유 사업 쪽에서 많은 돈을 벌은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19년도 3조 7천, 그리고 20년도에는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적자가 났습니다. 그리고 21년 4조 9천억, 22년도에는 8조 9천억, 거의 100% 걸로죠.
100% 오른 거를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순이익이 늘어나면 배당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는 이유입니다. ROE는 꾸준히 올랐고요. 올해는 12.53% 생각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지금 올해는 7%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7%대입니다. 영업이익은 꾸준히 올라서 영업이익은 꾸준히 오르고 올해는 7%대. 영업이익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자기자본 이익률은 12.53% 괜찮습니다. 유보율이 어마어마합니다. 유보율이 이렇게 이 숫자가 콤마가 하나 두 개나 있어요. 그러면 13만 8,000배, 13만 8,000배 정도 유보율이 있는 거예요. 유보율은 제가 오늘 공부 차원에서 자료를 다음번에 모아놨는데, 유보율은 뭐냐면 간단히 설명하면 기업의 현금입니다. 기업의 현금을 얼마나, 기업의 남은 현금이 얼마나 많으냐, 이걸로 배당을 많이 줄 수도 있고 자사주 소각을 쓸 수도 있고, 하여간 다른 신규 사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 가정이나 회사나 돈 많으면 왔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보율은 매우 중요한 거예요. 저렇게 현금이 유보율이 높다는 거는 회사에 돈이 많기 때문에 절대 또 안 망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20년도에 적자가 났는데 적자 나도 배당을 줬어요. 어라? 작년에 5천억 주던 게 적자 났는데도 배당을 올렸어요. 7천원이나 배당을 올려줬어요. 대단한 회사입니다. 배당 쪽으로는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그리고 21년도에 8천억 정도. 시가 배당률은 작년 기준 3%대 돼요. 올해 예상액은 8,180원인데 제가 보기에는 올해 이 정도 이익이면 10,000원이 넘어가지 않을까? 10,000원이 넘지 않을까? 왜냐하면 배당이 영업이익이 배로 올랐는데 한 20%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 총수 마음이지만 배당을 더 한 20% 이상은 더 업해서 줄 것 같아요. 작년 기준 시가 배당률이 보통주는 3.6에서 4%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우선주는 괴리율이 12.5%로 싸기 때문에 우선주는 좀 높죠. 배당이 한 12% 더 많이 받는다고 보면 돼요. 그럼 4.2에서 5% 정도 될 거다. SK에는 SK 우선주도 있어요. 우선주에 대해서는 이따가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를 제대로 합시다. 유보율은 알고 가야 돼요. 기업 분석을 할 때 유보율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유보율이 뭔지 알고는 가자는 거죠. 유보율이 뭐냐? 기업의 자본금 대비 얼마의 현금이 있나를 알 수 있는 지표이다. 그러니까 네 회사에 현금이 있어 없어? 간단히 설명할게요. 회사의 금고에 현금이 있느냐 없느냐를 나타내는 게 유보율이다. 다들 아시다시피 돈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이런 건 뭐 제가 아까 얘기했죠. 뭐 이거 읽어볼 필요도 없고. 그럼 유보율이라는 거는 간단히 제가 설명할게요. 내 회사가 있어. 내가 회사에 10억을 투자해서 10억으로 회사를 차렸어. 근데 내 통장이나 금고에 10억으로 회사를 차렸는데 10억이 있어. 현금이 10억이 지금 있어. 안 쓰고. 그러면 그게 100%입니다. 그럼 10억으로 내가 회사를 차렸는데 50억이 있어. 그럼 유보율이 500%예요. 500%. 지금 SK의 유보율 13만 8천이면 얼마나 현금이 많은 겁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제가 유보율을 한번 확실히 공부하자고 하는 거예요. 유보율 계산법인데 잉여금, 자본이익, 유보율 계산법입니다. 공식이죠. 잉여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나누기 자본금 100%, 이게 유보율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잘 기억이 안 남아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한 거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내가 10억을 투자했어. 내 회사에 10억을 투자했는데 10억을 투자했는데 뭐 사고 뭐 사고 하면 사실 돈이 없어요. 저도 법인 대표지만 제 법인에 돈이 없어요, 거의. 근데 주식을 난 사놨어요. 그래서 주식을 따지면 저도 유보율이 한 100%는 되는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샜는데 내가 회사를 차렸어. 10억으로 차렸는데 내 통장에 현금성인이 10억이 있으면 그게 100%고요. 10억으로 회사를 차렸는데 100억이 있어. 그러면 유보율이 1000%입니다. 근데 이 회사는 현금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회사가 SK예요. 그래서 자본잉여금을 간단히 생각하면 주식을 더 발행하거나 주식수를 줄이는 감자 등 자본 활동을 하여 발생하는 잉여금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한 게 아니로 자본의 그 감자나 주식수를 늘려서 거기서 차익이 남는 게 자본잉여금이라 하는 거죠. 근데 이익잉여금은 뭐냐? 회사에서 수익을 내고 주주들에게 배당하지 않고 남은 금액을 이익잉여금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익잉여금은 나중에 주주한테 배당으로 줄 수 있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SK는 적자가 나도 유보율이 많기 때문에 배당을 무조건 줘요. 제가 봐서는 여기서 공부한 걸 이용해야 되잖아요. 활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SK는 유보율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적자가 나도 우리에게 배당을 안 주는 회사가 절대 아니고 적자가 몇 년 나도 배당을 줄 수 있는 회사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SK 가치평가를 돈세영 스타일로 한번 해보겠어요. 요새 돈세영이 거시경제가 안 좋을 때는 이 가치평가 맞진 않는데 좋아질 때는 이 정도 갑니다. 거시경제가 살아났을 때는 제가 평가한 가격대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돈세영이 가치평가가 뻥이 너무 들어가진 않았어요. SK 가치평가를 해보겠습니다. SK 우선주는 있는데 괴리율이 12.5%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주보다 12% 싸다고 보면 돼요. 근데 LG전자는 50% 할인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배워야 되는 게 SK 우선주가 좋냐? LG전자 우선주가 좋냐? 100% LG전자 우선주가 좋죠. 왜냐면 무슨 이유는 모르지만 보통주보다 반가격이니까. 근데 SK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SK보다 12% 할인받고 있는 거예요. SK 가치평가는 시가총액은 16조 6천억 정도 돼요. SK 22년 영업이익 예상은 8조 9천억이 됩니다. 그래서 8조 9천억에 자기자본 이익을 곱해야 되는데 그냥 10배 했어요. 그냥 10배 했더니 시가총액이 89조 9,580억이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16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한 440%가 더 갈 수 있다는 거죠. 시장만 좋아지면 4배가 갈 수 있는 주식이다. 그래서 현재가가 22만 4,500원이에요. 그래서 4.4배를 고치면 98만원 나와요. 여기서 좀 업해서 그냥 SK는 언젠가 100만원이 갈 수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언젠가 안 가면 배당 먹고 살면 돼요. 배당 적자 나도 주는 회사기 때문에 뭐 못 기다리세요? 배당 이렇게 주는데. 근데 SK 가치를, 미래 가치를 한번 따져보면 재무적인 가치는 100만원이 갈 수 있는 회사인데 미래 먹거리가 뭐 있느냐. 지주회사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소 그린 에너지를 투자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SK는 SK 하이닉스가 있어요. 반도체 쪽이 투자하고 있고, 그리고 SK 바이오팜 바이오 쪽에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SK온 배터리도 하고 있고, 최근에 소형 원전에도 냄새를 맡고 투자한다고 하네요. 26년까지 247조 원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179조 국내에 투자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국에는 38조를 투자가 한답니다. 이렇게 대기업이 많은 욕을 들어먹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선. 그럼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약하긴 한데 우리나라 글로벌 대기업들이 대한민국 먹여 살리는 거예요. 저 179조가 어마어마한 돈이죠. 삼성도 있지, SK도 있지, 현대도 있지, LG도 있지. 이 자랑스러운 글로벌 대기업들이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고 있는 겁니다. 너무 욕하지 마세요. 부자라고 욕하고 재벌이라고 욕하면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 짓을 한 거보다는 좀 실수를 할 수 있었겠죠. 근데 국가 이바지를 엄청나게 했다. 그리고 세금을 지금도 많이 내고 있어서 존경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 대한민국 국민을 먹여 살리고 있는 거예요. SK 뉴스를 대표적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SK는 주주 신뢰도를 높인다. SK 자사주 2천억을 결정했다. 이거를 또 매입만 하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매수해서 소각을 한다고 하죠. 그리고 SK는 올해 반기 배당으로 지난해와 같은 1,500을 지급했다. 전 중간 배당을 못 받아봤는데 SK는 고맙게도 1,500원 정도 중간 배당을 주나봐요. 5,315억을 주주 환원에 사용됐다. 매년 SK 주주 환원 금액이 예상됨에 따라 주주 환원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 상승이 예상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 배당을 이렇게 꾸준히 주고 주주에게 베풀면 다들 소문이 나가지고 SK 주식을 안 팔기 때문에 주식은 결국 거시경제가 좋아지면 우상향으로 꾸준히 상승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SK 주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이 추세선이라고 하죠. 추세선을 주간을 그려보면 추세선 각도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어쨌든 각도가 우상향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우상향에서도 변동폭이 좀 있죠. 변동폭이 이만큼 있어요. 이만큼. 그러면 좀 SK는 누가 투자해야 되느냐? 여유 있고 주식으로 위험해서 머리 아프고 난 싫어, 도박도 싫고 그냥 안전하게 벌고 싶어, 이런 분들이 투자를 하면 되는 거예요. 언제 투자를 하냐? 주간에서 이렇게 추세선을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이 타임 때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요때 매수를 해 주시고, 주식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고 이렇게 최고점을 달릴 때 한 36만원 되겠네요. 5번, 6번, 7번 이렇게 매도하려는 전략을 단순하게 하시면 돼요. 거시경제가 좋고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1번, 2번, 3번, 4번에 분할 매수를 하고 기다렸다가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5번, 6번, 7번에 팔고, 그 사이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 배당 먹고 살고, 이런 주식입니다. SK 종목은 뭐 깊게 있게 이렇게 주주 환원에 대해서만 설명하면 되고, 주간 차트만 이렇게 좋은 타임 때 매수하는 아주 심플하고 단순한 투자법을 할 수 있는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타임 때 난 욕심 안 내고 매수를 해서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나는 성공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매수하셔서 돈 안 잃고 꾸준히 배당 받으면서 노후 생활도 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주식이라고 보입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라방을 제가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파이팅입니다.